시월 삼십일 땅끝까지 가야 할 예수님의 증인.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약 사십 일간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면서 그의 십자가와 부활의 구속 사건이 가져온 하나님 나라의 엄청난 변화와 진전에 대하여 교훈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기 직전에 제자들을 마지막으로 모아놓고 당부의 말씀을 하셨다. 사 절에서 팔 절은 예수님께서 하신 마지막 부탁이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세례를 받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셨다. 그러나 제자들의 관심은 세상의 모든 종족에까지 확대되어야 하는 하나님 나라에 있지 않았다. 그들의 유일한 관심은 유대 백성, 즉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에 있었다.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회복될 것인지에 대하여 물었다. 개역성경의 이스라엘 나라는 헬라어 본문의 이스라엘의 그 나라를 부정확하게 번역한 것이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세상의 땅끝까지 가야 한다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다. 이것은 그들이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다만이 아니라 사마리아와 땅끝에 이르기까지 그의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이다. 사마리아와 땅끝은 그들이 꿈속에서도 상상하지 못했던 선교의 지역이다. 사도행전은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로 예수 복음의 운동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땅끝을 향하여 가는 것을 기록한다. 이십팔 장에서 예수님의 강력한 증인 바울이 마침내 도착한 로마도 땅끝이 아니었다. 로마는 단지 땅끝으로 가는 교두보였다. 사도행전은 복음이 한 종족의 경계를 넘을 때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개입하신 것을 보여준다. 이것은 유대인에서 사마리아인으로, 유대인에서 이방인에게로 넘어갈 때 구체적으로 나타났다. 한마디 기도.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 땅끝까지 나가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게 하소서.